빠빠이. 저녁에 봐.
Let's synchronize.
반갑습니다. 만돌입니다. 안녕하십니까. 오늘 만석이와 어, 이틀째 데이트하는 날입니다. 어제 실은 어, 블럭 앞에 보이는 차 있죠? 어, 블럭을 여기 하차하고 그 앞에 만석 사장님이 계시네요. 이렇게 장비 정리하고 계시는데, 아이고 멀다. 하차하고 같이 포항으로 넘어가서 어, 만돌이하고 같이 이틀째 데이트를 할 예정입니다. 오늘 운행 코스는 포항에서 저기 음성으로 충주로 가는 거를 일단 먼저 고정집에서 올라가고요. 내려오는 거는 일단 좀 이따가 보고 어, 한번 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하차가 여덟 시 이제 이십 분 다 됐네요. 어, 두 번째 차가 하차가 다 돼가고 있고, 만돌이가 세 번째인데 하차하고 어, 넘어갈 수 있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방금 만돌이도 하차 끝나고 어, 좁은 공사 현장 나가고 있습니다. 나가서 그 만석 사장님하고 짐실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출발. 오전 열한 시 한 십 분쯤 됐습니다. 지금 우리 만석이 가족분하고 만석 사장님하고 만돌이하고 만돌이 고정집에 선제 상차 중에 있습니다. 이렇게 선제 상차하고 충주 갑니다. 오늘 운송비는 요거 충주권으로 가는 거는 사십이만 원 정도 될 거고, 내려오는 거는 한 삼십만 원 정도 선에서 싣고 내려오고, 내일 또 역시 고정, 만돌이 고정집에 요 똑같이 만석 사장님하고 와서 똑같은 충주로 이동했다가 어, 짐 싣고 움직일 계획입니다. 삼 일 연속으로 만돌이하고 같이 운송을 어, 하게 된 만돌이 짝꿍입니다. <laughs> 자, 이제 상차하고 또 바로 출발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뭐 이제 뭐 선제 이거 실는 거야 뭐 다들 뭐 바짝하니까 늘 똑같은 일상이고 늘 비슷비슷한 짐을 싣고 다니기 때문에 뭐 교육 영상을 좀 찍고 싶어도 보니까 뭐 괜찮은 짐도 없고 코스도 맞는 그게 없어 가지고 잘 못 찍고 있습니다. 좀 새로운 거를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, 그래도 어 이제 성수기가 이제 다가오고 있고 이제 짐이 많아지니까 어, 괜찮은 짐을 떠나서요. 기존에 하던 짐을 떠나서 어, 새로운 안 실어봤던 거를 이제 상차하는 모습이라든지 방법이라든지 그런 방향으로 좀 많이 알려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올 겨울쯤에는. 자, 상차 마저 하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전 만돌이 지금 오후 두 시 반에 만석이하고 충주 다 왔습니다.
약 삼백 미터 앞 시속 팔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.
여기 충주 주덕읍이네요. 딱 두 시 이십팔 분입니다. 목적지까지는 이 점 이 킬로미터 남았고, 아, 열한 시 반쯤에 출발했으니까 한 딱 세 시간, 딱 세 시간인데,
잠시 후 시속 팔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. 왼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
아이, 찍히붙다 이거. 카메라 찍혔는 것 같아요. 가만히 서 있어야 돼요. 이게 카메라, 여러분들 카메라 찍는 게 총 아홉 장을 찍는데 서 있으면 돼요. 서 있다가 바뀌고 가면은 풀린다 하더라고요. 아이고, 갑자기 신호가 딱 바뀌었구네. 지나갈지 말지 고민을 많이 했는데 서야 될 것 같아서 섰습니다. <clears throat> 아무튼 세 시간 만에 딱 도착을 했네요. 음, 거리는 이백이십육 킬로미터, 이백삼십, 삼십, 사십 킬로미터. 자, 포항 올려갖고 내비를 찍었으니까 아이씨 올려갖고 이백삼십오 킬로미터 정도 나옵니다. 요거 하차하고, 어, 타일 싣고 대구 가는 거 내려갈 계획이고요. 운송비는 삼십만 원.
약 칠백 미터 앞 주덕 오거리 교차점에서 청주, 음성 방면으로 왼쪽 열한 시 방향입니다.
어, 후딱 싣고 후딱 내려가는 거죠. 그래도, 그래도 운송비를 다 합쳤을 때 칠십만 원이 넘어가니까 한 칠십오만 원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러면 오늘 운송한 키로수는 오백 킬로미터 정도에 칠십만 원, 칠십오만 원 정도면은 뭐 한 육백 타겠네요. 그래도 뭐 하루 일당 챙겨가는 거는 되겠죠.
약 삼백 미터 앞 주덕 오거리 교차점에서 청주, 음성 방면으로 왼쪽 열한 시 방향입니다.
이렇게 뭐 이렇게 열심히 이번 주 내도록 만석이하고
약 오백 미터 앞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.
올라갈 계획으로, 계획으로 잡고 있습니다. 열심히 일을 합니다. 만돌이. 근데 대신에 이제 배가 좀 고프네요. 밥 먹고 가야 되는데 밥 먹고 갈 데가 없네. 빨리 집에 가서 쉬고 싶어, 오늘은.
새로운 안전
안녕하십니까.
<laughs>
오늘도 같이 다니고 있습니다.
오늘도 같이 하차하러.
내일도 예약돼 있고요.
<laughs> 내일 또 예약돼 있고 오늘도 예약돼 있고 오늘도 같이 일하고 있습니다. 우리 가족 만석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여러분들. 아직 뭐 차 나온 지 일주일 조금 넘었는데, 어 일주일 넘었는데 뭐 열심히 달려갖고 차에 온데 다 벌레가 묻어 있어가 시체가 많네요. <laughs> 요 하차하고 있습니다. 하차하고 있고, 요거 하차하고 바로 저기 이십 킬로미터 안 떨어진 대로 이동을 해서 어, 상차를 하고 복귀할 예정입니다. 어, 화물차 소리 때문에 시끄러워 가지고 좀 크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여러분들 하차하는 거, 어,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선제는 하차하는 건 뭐 딱히 없지만 그래도 한번 볼게요.
자, 하차 다 하고 어, 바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시간이 오후 두 시 오십팔 분, 어, 삼십 분에 도착해서 오십팔 분 같으면은 이십팔 분 요 정도 걸렸네요. 바로 이제 이십 킬로미터 정도 이동해서 상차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 뿅.
제니가 새 길을 알려드립니다. 잠시 후 시속 팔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주행 구간입니다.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자, 짐 실으러 타일실로 들어왔고, 간발의 차이로 지금 차가 두 대 정도 더 들어왔어요. 그래서 다행히 만돌이하고 만석이가 먼저 상차하게 되었습니다. 자, 지금부터 어, 문 따고 상차 준비하는 거 찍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상차 다 끝나고 출발 준비 중입니다. 어, 라이싱 깔끔하게 보면 발을 뭐 팔레트 하나당 짝짝짝짝 다 쳐주었고요. 위에 나무를 대주었습니다. 어, 아대를 대는 게 아대를 대는 게 최고의 에프엠이지만 어, 만돌이도 귀찮은지라 <laughs> 나무만 댔습니다. 그 타일 팔레트 나무만 대도 됩니다. 아무것도 안 되면 타일이 좀 깨질 수 있으니까 뭐 나무 대 가지고 당겨 줬습니다. 우리 그리고 우리 만석이, 만석 사장님 오늘 수고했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아, 예.
내일도 또 봐야 되네요.
내일도 또 봐야 된다고. 내일도 또 찍지요 뭐. 그 뭐 한 만돌이하고 같이 한 이틀 삼 일 해보니까 어떻습니까? 혼자 일주일 하고 네. 만돌이랑 지금 삼 일 요번 주 내도록 할 텐, 할 건데 그 만돌이가 직접 잡아준 코스가, 같이 다니는 운행 코스가 편하고
편하죠. 아무래도 일단 초보이다 보니까, 예, 뭐 처음에 어플에 뭐 아무거나 찍고 가봤는데 가평도 갔다 오고 동해도 갔다 오고 동해 화력발전 걸려가지고 한 세 시간 대기 타고 고생 많이 했네.
초보이다 보니 <laughs>
이번 주는 좀 편안하게 한번 보내지 싶네.
같이 하니까 편하죠.
예.
또 일도 서로서로 이래 영상은 일을 도와주는 영상은 안 나왔지만 같이 서로 이제 형님 동생 하면서 도와주면서 그래가 이제 갑바 다 치고 오늘 이틀째 동고동락을 하는데 내일 또 해야 됩니다. <laughs> 모레도 해야 되고. 자, 오늘 이제 뭐 짐 다 실었고 뭐 깔끔하게 파도 이쁘게 잘 쳤습니다. 그러니 이제 집으로 복귀할 건데 우리 만석 사장님 여러분들 좀 응원도 해주시고 어, 많이 좋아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웃는 거 보면 되게 은근히 매력적이지 않습니까? <laughs> 아무튼 뭐 어, 만석 사장님하고 만돌이하고 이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. 집에까지 가려면 멀어가지고. 자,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네, 고생하셨습니다. <laughs> 자, 여러분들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 만돌이었습니다.
Let's synchronize.